야!
노게임 드게즈.
가자! 들어가자!
열려숨.
어, 뭐야?
우주닉 제가 먹었습니다. 우주씨 고생하세요. 우주랜드 이미 먹혔어 임마.
야, 사람 뭐야? 왜 이렇게 많아? 우와, 인기 많아. 메이플 어게인 화이팅 해보자. 캐시 샵 장비. 그러니까 옛날 코디 있잖아. 그런 게 구현이 돼 있어요. 보시면은 요런 거 말하는 거야. 요런 게 구현이 돼 있어.
야너네 인사를 안 하냐?
야, 안녕하세요. 이게 메렌보다 낫다고 할 수 있죠.
길드원들이 우주님 반대하고 길드 만들면 어떻게 하나요?
근데 이거 내가 봤을 때 님들 이거 지금
숨. 우주야 리본 돼지 스페 주버시랑 돼지만 나오는데 개꿀통임 지금 가봐.
전사
버그 찾았다 키키키윽 데미지 십 렙인데 이천 넘게 뜸.
전사 데미지가 좀 이상해. 좀 잘 떠. 좀 높게 떠. 평타가 여기까지 뜬다고?
암원 십사 레벨 주버시 원킬이야. 장난하노. 아니 전사 데미지 진짜 삼백씩 뜨는데 십오 레벨이 맞음 이게? 진짜 존나 세네 키키윽 평타가 저렇게 강함? 스탯 창 핀 상태에서 무기 바꿔보셈 키키키윽. 뭐야 댐지.
뭐야? 어?
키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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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
뭐야?
진짜 개버그네. 시오덕. 지금 십육 렙도 그래 생각해도 너무 높은데.
아,
You can see the writing on the pavement. Young kids, they're growing up in basements. Online, a whole new generation. I'ma make mine, so you better go take it. Always, they need a new replacement. Decentralized, can't contain it. We're changing lives, yeah, upgrading. Call it suicide of the older generation. What keeps you up at night, yeah? Make all the demons quiet.
야! 뭐야? 그리고 여기다가 나 모자, 모자를
노우주 역살먹 레전드네 진짜 키키윽. 와.
자, 이렇게 가자. 바로 작해볼게. 아, 여기 안에서 하면 좀 부정타려나?
던전에서 박장. 연속 다섯 개.
그래, 킹슬라임 죽은 자리에서 가자. 상남자식 연속 다섯 개 가 꼬라 박을게. 여기였지, 여기, 여기. 자, 갑니다. 갑니다. 빠르게 갑니다. 쓰리, 투, 원, 슛!
키보드 창으로 채팅창 가려요. 키보드. 점프업 보자. 걸어보자.
일단 이 장 이상인데?
와 미칠 디르드드드드.
뭐야? 자, 깝니다. 깝니다.
개 레전드 깝다.
제발. 아, 뭐야?
이런다고?
아씨. 일짝, 일짝 떴네요.
일 작같은데.
아씨, 그래도 이게 어디야?
일 작은 아일 장 뭐노.